제 순수한 마음을 담아 추천드리는 올리브영 추천템을 공개를 하겠습니다. 밤에 자면은 아침에 정말 속건조가 개선이 된다라는 게 느껴져요. 어성초 77 클리어 메이크업 하기 전에 하면 이게 토너 대신 닦잖아요. 이 패드만 썼는데 진짜 쫀쫀하게 잡아준다니까 나온 이 친구인데, 근데 와, 이 사람 정말 악건성이다 하면은 이 친구를 발라줍니다. 발라주는 거예요. 이 친구형으로 위생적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. 많이 많이 듬뿍담뿍 발라도 안 밀려. 스프레이인 줄 알았지. 소내추럴입니다. 소내추럴 얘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. 이 친구는 여름에 쓰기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얘를 몇 번 써봤는데 진짜 부숑부숑하게 해주시더라고요. 이 친구가. 역시 픽서를 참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. 나는 정말 너무 잘 번지는데 이렇게 발라주는 거예요. 약간 코팅 유지가 하루 종일 됩니다. 컨실러거든요. 컨실러 주근깨 있으신 분들 있죠? 꼭 쓰세요. 매직 커버라고 써있거든요. 정말 매직스럽게 커버력이 너무 좋고 얇고 그때 얇아. 약간 두꺼워지는 게 아니라 얇은데 커버이다. 저번에도 루미르는 이런 글리터까지 다 있어요. 그러니까 한 팔레트에 다 있는 거예요. 이게 아닙니다, 여러분. 블러셔를 쓰고 이 위에다가 더 화사하게 하고 싶을 때 이 두 개나 얘만 섞어서 이렇게 쓰거든요. 그럼 진짜 진짜 뽀용하게 돼요. 제 좋아하는 컬러 이 친구 하트 벌룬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립입니다. 거 바르고 이 친구를 발라도 안 섞일 때가 많거든요. 근데 이거는 잘 섞여. 잘 섞이고 진짜 예뻐. 를 바르고 그 다음에 모브볼을 안쪽에다 바르면 정말 예쁜 색깔이 돼요. 이거 진짜 다 물어봐. 여러분 진짜 이거 한 번만 써주세요. 정말 예뻐요.